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도 배곧 배곧 해서 배곧 신도시에 와봤습니다. 신도시답게 아파트가 으리으리하게 뚝 많이 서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뉴스에서 보던 것처럼 이런 대단지 아파트 옆에도 상가가 공실부터 먼저 눈에 띕니다. 구독과 좋아요부터 해주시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5층은 통째로 비어 있는지 안내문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습니다. 임차인이 프랜차이즈로 유아용 교육시설을 운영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임차인이 집기도 완전히 정리 안 하고 급히 나간 것처럼 보입니다. 혹시 임대인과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도 장사를 해보니 임대인한테 월세만 잘 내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좋은 임대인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 감으로 봤을 땐 왠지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결말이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 망해본 사람의 입장에서 근거는 없고 그냥 감으로 얘기해 봅니다. 2층으로 내려왔는데 2층도 복도는 통행로라기보단 창고용으로 사용한 지 오래된 것 같습니다. 간판은 있지만 다 휴업 상태네요. 밖으로 나왔습니다. 역시나 밖에 1층 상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상가가 아무리 아파트 주위에 있으면 뭐합니까? 이 아파트 세대수는 1400세대인데 안쪽으로 들어가니 또 이렇게 상가가 많이 보입니다. 아이고야, 저 건물은 1층이 통으로 다 비어 있습니다. 아파트는 1400세대인데 상가가 너무 많습니다. SK 배곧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는 미분양 없이 다 입주했습니다. 근데 근처 상가가 왜 이렇게 활기가 없을까요? 아마도 그 이유는 상가가 많아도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이게 다 다른 사람은 안 돼도 나는 잘 될 거야 라는 그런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장사에 뛰어드는 그런 사람들 때문 아닐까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 기분 잘 압니다. 물론 분양만 받으면 대박 날 것처럼 떠들던 언론들과 이를 묵인하고 뒤에서 부추기는 시흥시 공무원들 다 공범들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왜 시흥시는 상가들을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많이 분양하도록 허락했을까요? 배곧 신도시는 동쪽으로 시흥 구도심과 안산이 있고 바로 바다 건너 맞은편에 송도 신도시와 인천 남동구가 있습니다. 군자대교를 이용해서 인천 쪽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근처엔 도보로 걷기엔 부담은 있지만 오이도역도 있고 주위의 관광지로는 오이도와 거북섬도 있습니다. 교통도 주요 국도와 고속도로가 지나가서 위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건 배곧 신도시엔 미래에 대한 호재가 많다는 게 장점입니다. 배곧은 신도시가 되기 전엔 허허벌판 갯벌지였습니다. 근데 시흥시가 이 지역을 간척해서 R&D, 바이오 의료 연구 클러스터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원대한 포부를 가지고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갯벌을 간척하다 보니 시흥시는 엄청나게 많은 비용을 지불해서 신도시를 조성했습니다.
가진 배곧.
그래서일까요? 투자한 만큼 비용을 회수하기 위해 급한 마음에 엄청나게 자체 홍보도 하고 언론도 장밋빛 미래만 내보내며 맞장구 쳤습니다.
시흥으로 오야죠. 시흥이 더 큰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곧 신도시.
저처럼 정보가 부족한 귀가 얇은 일반인들은 이때다 싶어 윗돈까지 얹어주면서까지 이곳에 투자를 했습니다.
시흥 시민의 염원과 정성을 담은 배곧 신도시는 우리 모두가 함께 이뤄야 할 미래이며 희망입니다. 또 의료산업 클러스터를 구성하여 시민 모두가 세계적인 의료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글로벌 R&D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9년도에서 21년도 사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여기는 호반 서밋 플레이스 아파트인데요. 나름 배곧 대장 아파트입니다. 배곧 대장 아파트는 SK아파트, 호반 서밋 플레이스, 한라 비발디가 대장 아파트입니다. 길 건너 큰 공원도 있고 주위엔 중심 상가가 있어서 위치도 좋습니다. 중심 상가 쪽은 다른 곳에 비하면 그나마 괜찮지만 여기도 공실로 넘쳐나는 건 매한가지입니다. 중심 상가 쪽에서 한 블럭 차이인데 저쪽 오피스텔은 상가가 통으로 다 비어 있습니다. 배곧 대장 아파트면 뭐합니까? 아파트 상가는 일반 상가보다 더 심각합니다. 1층조차 많이 비어있고 도로 쪽은 아예 통으로 다 비어 있습니다. 대장 아파트 상가가 이 정도면 다른 아파트 상가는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이걸 투자한 사람들 잘못으로만 돌릴 수 있겠습니까? 투기꾼과 시흥시는 손해 안 보고 일반 순진무구한 투자자들만 망하는 이런 악순환은 왜 생기는 걸까요? 한두 번도 아니고 매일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다고 배곧 신도시가 나쁜 곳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곳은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큰 공원도 있고 조금만 움직이면 갯벌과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서울대 시흥캠퍼스, 서울대 병원 등이 곧 들어오고 시흥시의 애초 원대한 목표처럼 R&D 바이오 의료 연구 클러스터의 중심 도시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두가 세계적인 의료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글로벌 R&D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서울대 시흥캠퍼스가 비록 연구동만 들어와 있지만 교육동도 들어오고 늦춰졌지만 서울대 병원도 2029년도에는 완공될 겁니다. 실제로 지금 건설 중입니다. 나라에서 하는 사업인데 설마 사기야 치겠습니까? 2025년도에 개통 예정이었던 월곶 판교선도 2029년 완공을 목표로 지금 열심히 공사 중이고 월곶에서 배곧을 도보로 걷기엔 불편해서 월곶과 배곧을 잇는 도시철도망, 즉 트램 사업도 완성되면 배곧은 교통도 지금보단 훨씬 좋아질 겁니다. 실제 거주 인원도 당초 5만 명 정도를 목표로 했지만 지금은 7만 명 정도가 실거주하고 있고 미분양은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개인적으로 배곧은 좋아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매력적인 도시지만 그렇다고 배곧 상가도 몇 년 안에 활기를 띨 수 있을까요? 저는 좀 부정적인데요. 왜냐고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인구 7만 명 기준 적정 상가수에 비해 상가들이 너무 많습니다. 배곧의 세대수는 넉넉히 잡아 3만 세대 정도로 보입니다.
1000세대당 적정 상가수는 10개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즉 배곧 신도시의 적정 상가수는 300개 정도입니다. 그러나 배곧 신도시는 실제 상가수는 앵커 건물, 즉 주요 상가 건물에만 500곳이 넘고 아파트 단지 상권 전체까지 확장하면 실제 상가수는 수백 곳을 훨씬 넘는 규모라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700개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 이는 최소 50%나 고과잉 공급이고 1층 기준만 해도 40%나 초과됐습니다. 여기 한 50대 후반 중년의 남성분이 2019년도에 상가를 매매로 구입하셨습니다. 2024년 감정가가 5억 7천이고 한창 잘 나갈 때인 2019년도에 매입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때 6억 넘게 사셨을 것 같습니다. 은행 대출을 4억 5천 받았지만 2019년도에 사서 2025년도까지 임차인도 못 구하고 쭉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러면 이자며 상가 관리비 등 원금도 아닌 이자 등의 비용만도 엄청나게 내셨겠네요. 낙찰가 제외해도 여전히 2억 넘는 빚을 변제하셔야 됩니다. 중심 상가 쪽도 텅텅 비어 있는데 이분이 산 상가는 위치도 딱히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 중년의 남성분은 16평짜리 위치도 안 좋은 지금은 1억 7천 정도밖에 안 되는 이 상가를 왜 6억 넘게 투자해서 사셨을까요? 당연히 지금은 후회하고 계실 겁니다. 한 번의 실수로 생돈이 계속 은행한테 들어간다면 속이 다 들어갈 겁니다. 배곧뿐만 아니라 한국은 뭐만 생기면 상가를 엄청나게 많이 분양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적절한 정책이 없는 한 신도시가 생기고 언론은 홍보하고 정보가 부족한 일반인은 부푼 꿈을 안고 상가 분양받아서 패가망신하는 일이 반복될 겁니다. 배곧 신도시는 개인적으로 멋진 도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상가 투자만큼은 신중히 하셔야 됩니다. 모든 상가는 과잉 공급된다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어느 누구는 상가 투자해서 돈을 벌어 가겠죠. 이런 신도시 상가 어디까지가 기회이고 어디부터가 리스크일까요? 아파트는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말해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